오늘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30mm 내외의 강한 비가 내렸습니다. 비는 일요일까지 내렸다 그쳤다 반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만 비가 한 번 내릴 때 폭우처럼 쏟아질 수 있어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우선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 30에서 80mm입니다. 여기에 내일은 바람도 거세게 불어서 사고 위험이 크겠습니다. 종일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낮 기온은 대구와 구미 31도, 영주 30도, 영덕은 32도까지 오르겠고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21에서 25도 분포 예상됩니다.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오겠습니다. 강릉은 낮 최고 기온 33도까지 올라 많이 덥겠습니다. 고령은 한낮에 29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지만 예천과 문경은 30도까지 오르며 오늘보다 4도 정도 높겠습니다. 안동과 의성, 경산의 낮 기온도 31도로 덥겠습니다. 울진도 한낮에 31도를 보이겠고요. 오늘보다는 8도가량이나 기온이 높겠습니다. 다음 주 초에는 맑은 하늘 볼 수 있겠고 낮 기온은 33도를 웃돌아 많이 덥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